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화그룹 말씀드립니다. 안타깝게도 가처분 신청이 기각됐습니다. 네, 이 결정이 서울 남부지방법원에 의해서 나왔습니다. 이 얘기는 결국 기존에 상장 폐지를 최종 결정했던 금융당국의 결정이 유효하게 되는 것이고, 자, 그럼으로써 이제 정리매매 절차에 접어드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다른 돌파구가 있느냐? 사실 없습니다. 3심 완전히 됐죠. 그리고 상폐 결정이 났고 가처분 신청을 했어요. 근데 여기서 용인되지 않고 기각됐으면 최종 상장 폐지와 정리매매는 불가피한 겁니다. 그래서 자, 이 부분을 우리가 지금은 좀 아쉽지만 인정을 해야 돼요. 인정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두 가지 부류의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정매를 참여해서 내가 조금이나마 일단 현금으로 만들겠다, 네, 이런 분이 계실 거고, 또 비상장으로 가서 거기서 대응을 좀 해보겠다, 막 그런 분들의 입장이 이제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어떻게 되겠느냐, 요 지금 현재 적은 부분 있죠. 제가 적어드린 부분, 요거를 한번 논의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우리가 그냥 희망만 가져갈 수는 없는 거고, 여하튼 현실을 지금 현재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따라서 이 현실에서 우리가 베스트 결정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의 끄트머리 부분에서는 대박주도 말씀을 하나 드리니까요. 이화그룹의 손실 여기서 꼭 만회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이화그룹 말씀을 지금부터 드리겠습니다. 물론 제가 이제 뭐 정리매매 들어가고 뭐 그때에도 이제 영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지만, 여하튼 여러분과 끝을 낼 때까지 같이 갈 거예요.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리고 많이 그 응원도 좀 보내주시고, 현실적인 매매를 어떻게 할 것인가를 우리가 발견해야죠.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갈 거고요. 그리고 궁금하신 부분들이 이제 대단히 많을 거예요. 개인적으로들 여러 가지 궁금한 부분들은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도움을 좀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아이디 입장, 이화전기 입장, 이트론 입장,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를 해드려서 거기서 모든 걸 다 해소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꼭 문자 주세요. 자, 여러분 이아이디, 이화전기, 이트론 다 공시가 거의 똑같죠. 그래서 이아이디를 대표적으로 해서 공시를 제가 보여드리는데, 보시다시피 이제 정리매매가 9월 2일부터 9월 10일로 날짜가 지정이 완전히 됐어요. 이거는 3심을 끝냈고 3심 끝낸 거에 불복해가지고 가처분 신청을 냈던 것마저 기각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대항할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정리매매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이번엔. 예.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기 그 상폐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 기각 결정에 따른 정리매매 절차 재개 막 이래서 공시가 나왔었죠. 예. 그래서 상폐 절차가 재개되면 알려드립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은 사실 빼도 박도 못하는 거예요. 속된 말로 말씀드리면. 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하튼 지금은 인정을 할 수밖에 없어요. 9월 2일부터죠. 네, 9월 2일부터. 이화전기나 이트론 같은 경우도 다 마찬가지예요. 이화전기 같은 경우도 뭐 똑같은 이야기죠. 같이 한 몸으로 봤기 때문에 결국 똑같은 이야기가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다만 정리매매 기간이 조금씩 틀리네요. 지금 이화전기는 9월 1일부터, 그죠? 9월 1일부터 9월 9일이고, 그리고 아까 이 아이디 있죠? 네, 이 아이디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보면 요거는 9월 2일부터입니다. 그죠? 9월 2일부터 9월 2일부터 9월 10일이죠. 그러니까 거래 유가증권 시장의 종목인 EID하고 코스닥 시장 종목인 이화전기하고 정리매매일이 하루 차이가 지고 있습니다. 이트론 같은 경우를 보면 이트론 같은 경우는 9월 1일부터 9월 9일로 돼 있네요. 9월 1일부터 9월 9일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디하고 이트론은 9월 1일부터, 그리고 이화전기는 9월 2일부터 정리매매 기간이 주어지는 거다. 네, 요거 일단 생각하실 필요가 있겠다 하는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여하튼 지금 뭐 김영준 공판은 아직도 진행 중이고 뭐 9월 9일에 공판 기일은 남아 있습니다만은 이게 뭐 확정이 안 된 상태에서 자, 아쉽게 이렇게 일단 됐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다 이미 끝난 부분이기 때문에 지나간 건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할 필요는 없겠고요. 앞으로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할 건가 이걸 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정리 매매를 하고 싶은 분은 있을 거고, 비상장 가서 끝까지 투쟁을 하겠다. 얘네들이 지금 더바이오나 해성옵틱스를 걸쳐놨기 때문에 요런 그 상장 기업을 이용을 해서 다시 뭐 회생한다든가 막 이런 유의 그 행위를 할 수 있거든요. 사실 이번에 상폐는 고의 상폐죠. 고의 상폐. 고의 상폐이기 때문에 다시 살아나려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더바이오나 해성옵틱스에 벌써 걸쳐놓은 거고요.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제 정리매매를 만약에 들어가는 분들 입장에서는 제가 일전에 EQ셀 있죠? 그 사례하고 대유 사례를 말씀을 드렸는데, 자, 우리가 다시 한번 그거 상기를 해볼 필요가 있다 이겁니다. 그죠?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 결국 이제 자, 다시 한번 좀 보면은 우리가 EQ셀 같은 경우는 결국 정리매매가 들어갔지만 한 600원대 위쪽으로 올라왔어요. 그죠? 근데 요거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게 뭐냐면, 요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EQ셀 같은 경우는 상장 주식수가 5276만 주였고, 그리고 이제 자본총계, 그 회사의 재산이죠, 재산. 재산이 885억이었고요. 그죠? 그리고 나중에 이제 정리매매 그 고점을 봐가지고 고점일 때의 시총을 보니까 한 300억 근처, 막 요 정도 갔었죠. 300억 근처 갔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뭐 한 3분의 1 가격, 이 정도로 자본총계의 3분의 1 가격으로 결국 고점을 찍고 마무리가 됐다. 그렇다면 예를 들어서 이아이디 같은 경우는 자본총계가 2천억이다. 그러면 3분의 1 값이라고 한다면은 뭐 한 300원 조금 안 되는 자리, 그런 정도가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유추를 해볼 수가 있는데, 여하튼 이따가 그 결론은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EQ셀 같은 경우는 그 정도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885억 정도의 자총, 885억 정도의 자본총계, 재산, 네, 이걸 갖고 있는데 한 300억 근처에 고점을 찍었다는 거죠. 시총 300억. 그러니까 같은 얘기거든요. 시총하고 자본총계는 결국 청산가치는 자산가치니까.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고, 그걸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런 것들 제가 다 보고서 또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건 EQ셀의 작년도 말 금감원 전자공시 사업보고서입니다. 그걸 보고서 말씀드리는 거고, 그리고 여러분도 제가 말씀을 드려서 잘 아시겠지만 이 대유가 있잖아요. 대유. 그죠? 네, 대유. 대유 같은 경우는 보면은 얘는 800억 정도의 그 자본 총계를 갖고 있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여기서 보시면 800억 정도의 자본 총계 여기 나와 있죠. 네, 797억이에요. 정확히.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돼요. 대유는 800억 정도의 자본 총계, 즉 재산을 갖고 있는데 얘가 그 정리매매 때 그 위쪽으로 쭉쭉쭉 올라가서 마무리가 됐잖아요. 예, 그래서 결국 시총이 어느 정도 수준까지 갔냐면 이제 거의 360억 근처, 그러니까 거의 한 절반, 자본 총계의 절반 정도의 지점까지 정리매매가 되면서 마무리가 됐어요. 그죠? 예, 그리고 여러분들 뭐 제가 말씀드려서 잘 아시겠지만 기타 법인에서 매수가 또 엄청 들어왔었던 거, 그 부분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자, 보여드리면, 자, 이게 이제 대유가 막판에 정리매매 때 쭉쭉쭉 치고 올라와서 1,500원 찍었지 않습니까? 이때 시총이 400억까지 갔단 말이에요. 360억 정확히 얘기하면. 근데 자본총계가 800억, 재산이 800억짜리인데 그거의 절반 정도까지 올라가고 마무리가 됐다. 이겁니다. 그러면 이아이디 같은 경우는 자총이 2천억이면 시총 뭐 1,000억까지 찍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1,000억이면은 결국 이제 주식수로 나눠보면은 되게 감이 오죠. 한 400원. 그죠? 그 부분은 이제 조금 이따가 제가 말씀드릴게요. 일단 감만 잡아보세요. 대유는 여하튼 절반 정도, 자본총계 절반까지 고점을 찍었다 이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예, 그렇게 일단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clears throat> 이아이디 같은 경우는 2천억의 자총 재산을 갖고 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요거의 한 절반 정도 시총이 된다. 그렇다고 한다면 한 400원 정도 라인이고요. 그죠? 그리고 이화전기 같은 경우는 이 자본총계가 2318억이에요. 이거의 절반이면은 이제 1000억이고 1000억. 그거는 주가로 따지면 500원 정도 수준입니다. 그죠? 그리고 이트론 같은 경우는 972억 자본총계예요. 이거의 절반이면은 뭐 한 50원, 60원 되겠죠. 50원. 이트론이 제일 밑이죠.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보면은 우리가 이런 정도로 정리매매 때 고점이 형성이 되겠다, 이런 생각을 이론적으로 일단 할 수는 있습니다. 이론적으로는요. 근데 사실 이 정매 이론적인 가격보다 더 위쪽으로 올라갈 수도 있겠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대유처럼 막판에 뭐 기타 법인에서 매수가 뭐 계속 들어오면서 누군가가 지분을 매집하는 그런 패턴이 나올 수도 있어요. 지금 왜냐하면 이화그룹이 얘네들이 고의상폐거든요. 그죠? 아무것도 한 게 없잖아. 그러니까 비상장으로 가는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그걸 보고 일단 물론 정리매매 참여하지 않고 가져가시겠지만, 정리매매에 참여하시는 분 입장에서도 어떤 기타 법인이라든가 이런 데서 수급을 보면 알잖아요. 좀 매집하는 냄새가 나면은 그게 실제로 우리가 예상하는 이론적인 정리매매 가격보다 훨씬 위쪽에서 마무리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시장에서 결정해 줄 거고 어디서 매집을 해 주느냐에 달린 겁니다. 그렇죠? 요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시겠죠? 지금은 우리가 정리매매가 지금 그 결정이 완전히 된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생각을 할 필요가 있고, 또 비상장으로 가는 분들에 한해서 이제 보충 설명을 또 드리자면은요, 이 비상장으로 갈 경우는 또 그 나중에 또 기회가 또 있어요. 네, 기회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25년도 금년도에 상폐 기준이 개정이 되면서 말이죠. 이게 개정이 되면서 내년 초반 26년 1월부터 이 상장 폐지된 종목을 OTC 시장에서 매매할 수 있게 상폐 기업부를 신설을 해서 OTC 시장에서 매매할 수 있게 하는 그런 건의 개정이 나왔습니다. 금년도 초반에 나왔죠. 그래서 여기서 거래시키다가 OTC의 조건에 만족을 하게 되면은 OTC에서 이제 확정돼서 거래하게 만들고요. 그리고 여기서 뭐 코스닥 상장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의 상황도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규정이 말이죠. 상장 폐지되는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한 보완이 나타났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필요가 있어요. 예, 여기 다 상폐제도 개선 방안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몇 번 이제 보여드렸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예, 그죠? 그래서 요 부분이죠. 요 부분. 상폐 후 비상장 거래를 지원한다. 26년 1월부터 지원하는 거고. 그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이번에 그 개선된 기준도 있기 때문에 그거 생각할 필요가 있겠고, 비상장 됐을 때 장외에서 일단 뭐 거래는 될 수 있어요. 근데 초반에는 좀 거래는 좀 안 됩니다. 어쩔 수 없죠. 네, 좀 시간이 지나가고 그렇게 될 경우에 이제 거래가 좀 되겠지만은, 네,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하튼 뭐 그런 부분들은 또 나중에 정리 매매가 끝나고 나서 상장에서 비상장으로 넘어갈 때 그때 또 말씀을 제가 드리겠지만, 여하튼 그런 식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여하튼 이제 정리 매매가 되게 되면 이때 매매를 어떻게 잘해야 될 것인가 이 부분을 장중의 수급을 보면서 제가 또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걸로 보여지고요. 여하튼 그런 건에 대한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요 전번으로 이아이디, 이화전기, 이트론 이렇게 문자를 꼭 주세요. 그래야 제가 정보를 드리고 판단을 드릴 겁니다. 네, 그렇지 않으면 무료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도 좋습니다. 이아이디 입장, 이화전기 입장, 이트론 입장 이렇게 문자 주시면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제가 끝까지 케어를 할 겁니다. 아쉽지만 지금은 여하튼 인정을 해야 되는 시기고요. 현실적인 대안을 우리가 지금 연구할 때입니다. 네, 문자를 꼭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볼게요. 자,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지금부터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세요. 네, 자, 대박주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항상 원하시고 꿈꿔 오고 계신 대박주, 네, 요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섹터는 역시 성장성이 있는 IT 쪽입니다. 네, 전기전자 쪽이고요. 가격대는 여러분들이 접근하시기 쉽죠. 7,000원 내지 13,000원대. 네, 그 정도입니다. 시총도 좀 가벼워요. 네, 2,000억에서 한 5,000억 수준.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투자 기간은 이게 재료가 한 2, 3개월 정도 있다가 나올 정도 재료입니다. 그래서 미리 움직이는 거잖아요. 근데 투자 기간은 한 1 내지 3개월 정도 보시는 게 좋겠고요. 네. 요거 먼저 그러면 제가 차트를 보여드리면, 자, 요게 주봉 차트입니다. 한번 시세를 분출했죠. 네, 근데 이거는 시동이에요. 시동. 시동을 걸었고 살짝 흔들고 여기서 다시 이제 치고 나가는 그런 패턴을 보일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처음에 뜰 때는 잘 못 잡는 거예요. 눌러서 누르는 눌림목 조정에서 찬스가 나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확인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그죠? 하지만 눌렸을 때 이때는 여러분들이 공략하실 수 있는 아주 적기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타이밍이 아주 좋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월봉을 보면은, 네, 월봉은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예전에 요 가격선을 완전히 뚫어내는 월봉이 나왔어요. 네. 대박의 조건이 되는 거죠. 네, 슬쩍 눌림목 한 번 정도 주는, 네, 그런 정도 타임이니까 시기적으로 아주 적절하다. 네, 이렇게 봐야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외인 기관 메이저 상황을 한번 좀 볼까요, 여러분? 네, 외인 기관 메이저 상황은 먼저 우리가 수급부터 보는 거예요. 수급이 동반이 돼 있지 않으면 재료가 좋아도 소용이 없어요. 수급부터 보는 겁니다. 자, 외인이 사다가 약간 눌림목 정도, 기관도 사다가 약간 눌림목 정도죠. 네, 개인은 지금 현재 뭐 주도가 아니고요. 이랬다가 이제 여기서 이렇게 치고 나갈 겁니다. 아, 왜냐하면은 2, 3개월 후 이슈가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래서 타이밍이 아주 좋다. 네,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패턴입니다. 네. 가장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 요걸 한번 보세요.
우리가 실적을 생각 안 할 수가 없어요. 그 이슈건 때문에 내년에 매출이 금년에 더블이 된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영업이익은 금년에 10배 정도 수준이 됩니다. 이거는요, 여러분 FN 가이드 이런 데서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FN 가이드 가셔서 보시면 2026년, 지금 25년이잖아요. 26년도에 내년 영업이익이 금년도 영업이익의 10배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갖고 있어요. 자, 한 배, 두 배도 아니고 10배예요. 그죠? 네, 이게 그 아까 말씀드린 그 확실한 이슈 때문에 그 영향을 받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단하다는 거죠. 증권사 보고서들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한 두어 개 정도 최근에 나와 있는데 이 A증권사 심층 보고서에도 그 매출액 영업이익을 확인해 줬어요. 예, 이거는 나중에 한번 확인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B증권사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가 일단 뒷받침이 돼 있기 때문에 자, 영업이익이 금년에 10배라고 한다면 더블 가격 목표, 지금 가격선부터 더블 가격 목표는 따놓은 당상이죠. 근데 여러분 이게 이슈가 뭐가 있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기존의 그 제품권을 가지고는 승부를 할 수 없고 그런 정도의 실적과 그런 정도의 주가 움직임이 나타날 수 없어요. 깜짝 신제품을 조만간 출시하는 건에 대한 재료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2 내지 3개월 정도, 그 정도 보고 있다. 이 이슈는 네, 그렇게 말씀드렸죠. 근데 이 신개념 핵심 제품의 주변 부품주가 아니라 핵심 부품주라는 사실입니다. 이 부품 없이는 제품이 가동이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이런 유일무이한 강점이 있기 때문에 괜찮단 말이에요. 그래서 글로벌 시장 개화는 금년 하반기가 될 겁니다. 그리고 글로벌 기준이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근데 이 까다로운 글로벌 기준을 충족하는 유일무이한 업체가 바로 이거예요. 이 기업입니다. 중국에 하나 있고요. 한국에 유일무이하게 하나 있어요. 근데 중국 제품은 질이 떨어져요. 그래서 보수적으로 봐서 시장 점유율을 한 50%만 본다 하더라도 아까 이런 영업이익이 나올 수 있다는 건입니다. 네, 그리고 자본 총계가 자본의 10배예요. 재무적인 부분 걱정할 거 없고 실적은 뭐 두말하면 숨가쁜 거죠. 예. 그래서 요 종목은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되고 제가 매수부터 매도 그리고 중간 AS 이거 계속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요 전번으로 대박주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돼요. 네, 대박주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AS 해드리고 매수 타임, 중간 AS 그리고 매도까지 예, 확실하게 여러분들 곁에서 도와드릴 겁니다. 예, 꼭 문자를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